페페코인은 제가 너무나 잘 분석해 드렸고 지난 정확한 타점 같은 것들을 제시해 드려서 많은 여러분들께 상승을 선물해 드렸던 종목입니다. 무려 제가 제시한 자리로부터 구십칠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페코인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모든 코인이 이렇게 다섯 파동이 끝나고 나서 세 파동 조정이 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할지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찍고 조정이 올 때 알트코인들도 지금 조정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할지가 중요한데 제가 지난번에 제시한 라인 영 점 영일육, 영일오 라인을 주요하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라인에서 지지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타서 양태를 지지받는 모습만 보여준다고 하면 페페코인은 조정이 끝나고 한 번 더 상승이 가능한 파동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페코인은 지금 꼭 잘 대응하셔야 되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두시고 제가 계속 분석해드리는 자료를 실시간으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코인이든 호재로 작용된다는 소각 소식을 제가 들고 왔는데요. 이 소각이 코인에게 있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과거 리플의 사례를 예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날 온 기사인데 리플코인 천삼백만 엑스알피 소각 후 전문가들은 희소성 증가하면서 육 점 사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측을 했었는데 다시 리플 차트를 한번 보시면 십일월 십사일 천 원도 안 됐던 이 리플이 신고점 오천 원까지 대략 육백 퍼센트 정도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그만큼 코인 소각이라는 게 가격적인 측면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호재라는 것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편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번에 별다른 호재 없던 페페코인 재단 측에서 물량을 소각하겠다는 정보 제가 들고 왔습니다. 아직 기사화된 것도 전혀 없고 이슈화된 거 전혀 없습니다. 현재는 관계자들 사이에서만이 정보가 유출이 됐는데 세력과 기관들 정보 참 빠릅니다. 이 정보를 이용해서 지금 수익을 극대화시키려 하고 있는데 정보가 없는 개미들은 어떻습니까? 잠깐 반등 나오는 이 구간에서 전부 다 매도하고 있다. 물량을 전부 다 던지고 있는데 이 던지는 물량을 세력과 기관들은 계속해서 주워 담고 있다. 세력과 기관들이 왜 대체 이 페페코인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을까? 이 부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암호화폐 시장은 정보가 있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는 개미처럼 움직이지 말고 영상 속을 통해서 세력과 똑같이 움직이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긋지긋한 손실 더 이상 보지 마시라고 두 가지 정보 제가 지금부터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큰 도움 될 거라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정금을 지원해 드리고 있는데 공짜로 주는 액수가 정말 파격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이 공짜 돈 전부 받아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이 돈 받는 방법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집중해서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지금 시장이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지난 불장 끝에 투자하신 분들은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마 대부분 손실 중이실 거예요. 어떤 분들께서는 업비트 창 쳐다보기 싫어서 앱을 삭제할 정도로 크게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 손실이 발생하는가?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이 단기 하락장이기 때문입니다. 조정장이에요. 가격이 빠지는 장입니다. 그러면 내가 산 코인은 언제 다시 오를까요? 당연히 상승장이 와야 오릅니다. 그러면 상승장이 언제 올까요? 한 달 뒤에 올까요? 일 년 뒤에 올까요? 죄송하지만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심지어 금융 전문가들조차 몰라요. 내가 산 종목이 고점에 물려 있다면 상승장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그저 올라가길 바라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미 코인에 큰 투자를 했고 수익이 마이너스 중인데 이렇게 마냥 손실만 보고 있어야 하나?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정말 막막하고 답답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은 더 이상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알려드릴 방법으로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바로 헤지라는 투자 전략을 활용해 손실을 보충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헤지는 투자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손실을 줄이거나 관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전략입니다. 손실 회피를 넘어서 하락장에서 오히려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헤지입니다. 그러면 헤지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선물, 옵션 등의 파생 상품을 이용해서 현물과 반대되는 포지션을 가져가는 겁니다. 매수가 아닌 매도 포지션, 즉 하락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정 시장 상황에서도 자산의 가치를 유지하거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국내에는 헤지를 할 수 있는, 하락에 투자할 수 있는 코인 거래소가 없어요. 투자자를 보호한다는 명목하에 정부에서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 지난 금투세 관련 국회 정책토론회에서 정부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투자자 보호는커녕 오히려 인버스에 투자하라는 이러한 막말 논란만 일으켰죠. 인버스가 뭐예요? 하락에 투자하라는 거예요. 하락장이니까 하락에 베팅하라는 겁니다. 내가 산 코인, 주식, 지금 손실 중이라 안 그래도 힘든데 이런 말 들으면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이처럼 투자자는 사실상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스스로 지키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부 말마따나 인버스에 투자를 해서 손실을 커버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락에 투자가 가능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코인에 투자 좀 한다 하는 분들께서는 이미 이러한 해외 거래소를 전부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고 한 대형 거래소와 인플루언서 협약을 맺고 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권한으로 증정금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당한 금액의 증정금을 드린다고 했죠?
전례 없는 금액의 테더를 드리는데 얼마를 드리느냐, 최대 오천 유에스디티? 오천 유에스디티면 오천 달러랑 똑같습니다. 한화로 약 칠백만 원이죠. 당연히 모든 종목 전부 다 매수가 가능한 실제 돈이에요. 가짜가 아닙니다. 이렇게 많은 돈을 어떻게 드리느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거래소와 특별 협약을 맺고 지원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증정금 이벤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증정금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힘들게 일해서 버신 돈으로 큰 맘 먹고 코인에 투자하셨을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손실을 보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증정금 꼭 받아가셔서 손실 메꾸시고 꾸준히 수익나는 투자로 큰 돈 버셔서 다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행운의 숫자 칠 보내주시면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천 퍼센트 상승이 가능한 밈코인 추천해 드릴 텐데요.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는 정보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소식은 트럼프가 친 암호화폐 인물들로 주요 직책을 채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씨에이씨 위원장에는 폴 애킨스가 임명되었고 백악관의 암호화폐 책임자는 페이팔 전 씨이오인 데이비드 삭스입니다. 또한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와 상무부 장관의 대주주인 하워트니도 모두 암호화폐 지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된 지 하루 만에 무려 만 팔천 퍼센트 상승하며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었고 현재는 밈코인 시가총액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에 따르면 주요 인물들과 연관된 다른 코인들도 다시 한번 큰 폭등을 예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요 인물들과 관련된 코인을 확인해 봤더니 국내 삼 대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에 모두 다 상장된 코인이고 현재 바닥권에서 이제 막 머리를 들기 시작한 코인입니다. 최근 코인들의 순환매가 돌면서 많이 오르긴 했지만 제가 목표한 천 퍼센트 수익률에는 아직 한참 못 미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수한 이 코인, 또 천 퍼센트 수익을 달성할 코인으로 정말 확실하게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로 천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폭등 예정인 이 코인 세력들의 계획서와 함께 순차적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받아가셔서 조금이라도 더 큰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처럼 많은 금액을 투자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정말 오르는지 오르지 않는지 소액으로 투자하셔서 직접 확인만 해보셔도 좋습니다. 여기 있는 번호로 천이라고 남겨주셔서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